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울산시 무거동 3호 곱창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진짜 곱창 맛집이 있는데 특히나 MZ세대들의 그 입맛을 사로잡은 그런 곱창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거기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곱창마을입니다. 여기는 가게 외관부터가 뭐 어떤 감성이 좀 폭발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음식 플레이팅까지 예술이라고 합니다. 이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잖아요. 근데 만약에 플레이팅만 이쁘다고 사람이 올까요? 아니죠. 맛있어야지 오죠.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맛도 있고 가격까지 갓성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맛, 비주얼, 가격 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호 곱창거리에서 MZ세대들한테 가장 인정받는 곱창집이 바로 여기 곱창마을이라고 합니다. 제가 들어가서 이 소문이 사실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제가 곱창마을에 들어왔습니다. 아, 지금 뭐 곱창 주민들이 이렇게 딱 준비가 돼 있는데 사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본 뒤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3호 곱창거리에서 이 곱창마을이 MZ세대들의 어떤 또 인기를 다 끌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근데 MZ세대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쉽진 않았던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뭔가요?
아, 예. 예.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냉동이 아닌 당일 도축된 이제 100% 한우만 취급하면서 아무래도 맛의 퀄리티가 좀 남다를 거고요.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주 메뉴인 저희 한우 모든 곱창에 곱창 이외에도 이제 대창, 뭐 막창, 그리고 갈비살, 염통, 뭐 여러 야채랑 과일까지 한 번에 이제 먹을 수 있는 이 장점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고요.
네. 아, 네.
이제 위에 뿌려진 이제 비법 소스나 이런 걸 보시면 이제 저희가 플레이팅에도 신경 많이 썼습니다. 이제 보기 좋은 떡이 이제 맛도 좋다라는 이제 저희가 이제 이름을 가지고 플레이팅 신경을 쓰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근데 제 메뉴판을 보니까 가격이 또 너무 착하더라고요.
예, 네, <laughs> 맞습니다.
그것도 어떤 MZ세대들의 마음을 또 찾아오는 고객들의 마음을 잡는데 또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 타 지역보다는 아니 월등히 저렴하게끔 이제 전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이제 가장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곱창 거리다 보니까 방문객들이 이제 옛날부터 오래된 이제 곱창 거리로 많이 좀 찾아주시고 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이제 좀 저렴하게 유지를 하면서 이제 많이 판매가 되는 그런 부분.
근데 비주얼만 봐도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혹시 이걸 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저희가 이제 보시면 이제 소스가 이제 여러 가지가 제공이 됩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방앗간에서 직접 짜온 참기름하고요.
뭐뭐 있죠?
그리고 이제 생와사비, 그리고 비법 쌈장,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저희 이제 시그니처 메뉴 이제 곱창이라고 따로 나오시는데 안에 이제 노른자를 살짝 터트리셔 가지고 찍어 드시게 되면 이제 곱창의 맛이 확 사는.
오, 네. 아, 이거 지금 다양한 또 소스가 있으니까 진짜 한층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되겠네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우 곱창 모듬구이 요거 말고 또
예. 예, 저 안에 이제 국물이 이제 얼큰하게 나오는 저희 한우 곱창 전골이 있고요.
네.
안에 보시면 이제 곱창하고 또 갈비살하고 또 듬뿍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또 단골이 되시고 하고, 그리고 저희가 또 여기 보시면 이제 눈꽃볶음밥이 있는데 우리가 또 국물이 이제 구이 먹고 전골 먹고 그리고 볶음밥으로 마무리 하시는, 네, 네, 마무리를 하시면 좋은 이렇게 세 가지 메뉴가 저희 주 메뉴라고 보시면.
네. 아, 뭘 먹든 무조건 볶음밥을 먹어야 되죠. 예. 구성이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아주 삼위일체가 정확하게 돼 있네요.
네.
<laughs> 아니, 여기 외관도 깔끔하고 실내도 굉장히 깔끔한데 여기 총 좌석수랑 그다음에 이제 영업시간, 그다음에 휴무일 이렇게 좀 알려주세요.
네. 저희가 이제 이 그 인테리어 부분도 이제 오래된 노포집들이 많아요, 여기 거리에.
네.
그렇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조금 감성 있는 이제 카페 분위기로 젊은 사람들을 좀 취재해 보자는 식으로 이제 인테리어 신경을 좀 많이 썼고요.
그러니까요.
영업 시간은 저희가 이제 오후 5시부터 밤 10시까지. 그리고 이제 매주 월요일은 저희가 이제 휴무입니다.
매주 월요일 날.
예, 그래서 좌석은 이제 총 9테이블로 구성이 돼 있어서 되게 많지 않게 집중할 수 있게끔 저희가 테이블을 만들어 놨어요.
아, 또 한 테이블 한 테이블 이렇게 집중할 수 있게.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요건 뭔가요, 요거?
곱창하고 어울릴 만한 칵테일 종류가 없을까 고민하다가 저희가 이제 모히또 음료를 좋아해요.
네.
그렇다 하다가 이제 소주랑 이제 접목해가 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개발해낸 모히또 소주입니다.
오. 아, 모히또 칵테일에 소주까지 이제 들어간.
네, 맞습니다. 이제 드시면 이제 상큼해서 기름진 곱창하고 굉장히 잘 어울릴 거예요. 네,
오, <laughs> 이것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예.
그럼 설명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곱창마을은 정말 친절하게도 곱창을 직접 구워주십니다. <laughs> 이거 잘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 최고죠, 이게. 그러면 일단은 이게 곱창을 구워주시는 동안 전 곱창 전골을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 오, 근데 색깔이 빨간 거 치고는 막 그렇게 매운맛은 아닙니다. 개운하고 엄청 시원한 맛이. 이 전골 안에 빠져있는 이 곱창을 씹을 때 이 맛 보세요. 곱창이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뭐 술 먹다가 마무리로 먹으면은 바로 해장돼서 다시 술 먹기 시작할 것 같아요. <laughs> 와, 갈비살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와, 이렇게 같이 먹기 힘든 조합입니다. 이 곱창과 또 갈비살을 동시에. 또 갈비살 같이 씹으니까 이 입안에서 육향이 확 퍼져가지고 이 한 숟가락의 만족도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진짜. 여기 볶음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치즈가 굽기 전에, 와, 누가 밥을 볶을 생각을 했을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치즈 보세요, 치즈. 와, 거기 또 이 테두리에는 계란이 또 이렇게 올라가 있어가지고, 이 계란이랑 치즈랑 따로 놀던 친구들을 이 볶음밥이라는 친구가 딱 중간에서 징검다리 역할을 해줘가지고 딱 하나로 만들어주네요, 진짜. 오호. 엄청 먼저. 보이시죠? 지글지글. 소금 먼저 찍어서 살살. 소금 살짝 찍어서. 와, 곱창 같은 거 먹으면은 이 고기가 따라오지 못하는 어떤 내장의 어떤 다른 특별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선호하고 잘 먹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와, 이거는 진또배기다. 보세요 여러분, 곱 꽉 차 있는 거 보이십니까? 아니, 서울에서 제가 곱창 먹으러 자주 다녔는데 곱은 안 차 있고 여기보다 훨씬 비싼 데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곱 꽉 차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신선해야지만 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이게 당일 도축한 소만 쓰기 때문에, 당일 도축한 한우만 쓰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것 같아요. 이 노른자 보이시죠? 노른자. 으흐. 노른자를 살짝 터트려서 쫙, 쫙 노른자, 간장과 노른자를 입은 곱창. 와, 저 곱이 이렇게 가득 찬 곱창은 진짜 몇 년 사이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와, 그거 되게 기술인 게 이게 굽다 보면은 이게 곱이 삐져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딱 꽉 차 있습니다. 어디 도망가지 못하게. 그리고 막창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막창. 막창은 또 이게 소 기름에 구워진 대파김치랑 함께. 자, 아니, 막창도 남달라요. 여러분, 막창을 먹으면은 좀 턱이 아플 정도로 막 이렇게 좀 오래 씹어야 되고 약간 질깃질깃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지금까지. 와, 막창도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말도 못하게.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막창은 뭐였죠? <laughs> 지금까지 먹었던 거랑 아예 달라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이번 대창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대창. 대창. 지가 지 기름에 지글지글 거리는구만. <laughs> 찍어서 이번에 또 여기 생와사비를 살짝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게 와사비가 또 들어가니까 엄청 향긋하고 그 자체로 기름진 맛을 또 잡아주네요. 그럼 이번에는 다른 소스 따로 특제 쌈장을 한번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근데 곱이 진짜 꽉 차 있어요. 보이시죠?
이게 또 특제 쌈장에 먹으니까 아예 다른 음식 먹는 것 같아요. 궁합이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이 간장도 그렇고 와사비도 그렇고, 이번에 직접 짜셨다는 그 참기름 좀 찍어서 막창을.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참기름과 마늘의 이 조합. 먹다가 좀 느끼하다 싶으면은 이제 소주 모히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이게 처음 봤거든요. 오. 아, 진짜 입안이 산뜻해지네. 산뜻해져. 이거 지금 입안이 아주 그냥 처음으로 돌아갔어요. <laughs> 곱창을 엄청 더 열심히 먹을 수 있게 처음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아, 근데 이게 쌈장도 되게 맛있다. 제가 먹어본 곱창집에서 1등입니다. 1등. 아, 여러분, 제가 곱창마을에 와가지고 그 MZ세대들 마음을 사로잡은 이 메뉴들을 먹어봤는데, 일단 이 곱창 전골은 너무나 개운하고 너무나 시원하고, 특히나 국물 요리지만 고기랑 곱창이 진짜 잔뜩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것 또한 정말 맛있지만 가성비도 이제 끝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비주얼도 이쁘지만 맛이 너무나 좋습니다. 볶음밥이랑 치즈랑 이 테두리에 있는 거는 계란 흰자인데 일부러 색깔도 이렇게 하얗게 맞추신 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조합이었고, 그 한우 곱창 모둠구이 이거, 아, 이거 물건입니다. 일단은 한 군데 안에서 이제 각종 채소랑 과일, 그다음에 파김치, 곱창, 막창, 염통, 뭐 대창까지, 그 갈비살까지 구워 먹을 수 있는 것도 되게 매력적인데, 거기다 곱창에 곱도 가득 차 있으니까 여기 3호 곱창거리에서 이 곱창마을이 가장 인기가 있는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까지 너무 착하기 때문에 뭐 고민할 필요 없죠. 그냥 곱창 땡긴다 그러면 여기 3호 곱창거리 중에서도 무조건 이 곱창마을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요즘에는 인스타 SNS 많이 하시잖아요. 여기는 가게 외관부터 해가지고 안에 인테리어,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팅까지 사진 찍어서 올리기도 너무 좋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강력 추천드립니다. 백견이 불여식입니다. 곱창 땡기면 진짜 소곱창이 뭔지 느껴보고 싶으면 이 곱창마을로 지금 출발하세요.